울산시가 삼산동 농수산물 도매시장 이전을 기정사실화하고 용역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현재 부지를 민간에 매각하고 시 외곽으로 가는 게 경제성에서 낫다는 분석도 내놨습니다. 하지만 이전에 따르는 부정적인 요인에 대한 검토가 빠져 있다는 지적입니다. 최지호 기자입니다.
지난 천구백구십 년 문을 연 울산 농수산물 도매시장. 한때 농산물은 사십 퍼센트, 수산물은 이십 퍼센트 이상이 이곳을 통해 유통됐습니다. 지은 지 삼십 년이 돼가는 시장을 재건축하느냐, 이전하느냐를 두고 십 년 가까이 논란이 거듭되고 있습니다. 앞선 시장들과 마찬가지로 민선 칠 기 울산시도 현대화 방안에 대한 연구 용역을 의뢰했습니다. 거래 물량 증가, 중도매인 확장성, 삼천억 원대의 건축비 등을 고려했을 때 현재 부지를 팔고 교통이 편리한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게 낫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.
도매 기능과 소매 기능, 물류 기능, 저장 기능이 복합적으로 복합물류센터 개념으로 활용이 되는 그런 거점형 도매시장을 지향하는 쪽으로 연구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
이전을 반대하는 상인단체는 현재 삼산동 부지의 접근 편의성과 울산의 인구 감소세 등이 반영되지 않은 짜맞추기식 용역이라고 반박했습니다.
바로 장바구니 하나 들고, 있, 들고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접근해야 됩니다. 그런데 현 부지 말고 지금 이전을 한다면 최하 한 시간 이상 거리로 옮길 것입니다.
반면 이전을 찬성하는 측은 물류 거점으로 옮겨 도매시장의 역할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
거점형 도매시장의 미래형을 보더라도 좀 넓은 곳에 물류가 접근성이 좋은 또 인근 양산 기장까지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됐으면 바람입니다.
하지만 아직 최종 용역 결과가 나오기도 전인데 울산시가 확장 이전을 전제로 국비 사업에 공모하기로 해 논란이 예상됩니다. 또 이전 예정지로 거론되는 지역의 부동산이 벌써부터 들썩이고 있어 또 다른 부작용도 우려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.